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 정키즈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SUV 2026 현대 팰리세이드에 대해 아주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모델로 이번 신형에서는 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추가되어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2026 현대 팰리세이드는 대형 SUV segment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모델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중동, 아시아 시장에서의 수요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으며 현대차는 이를 반영해 더욱 웅장한 외관과 개선된 주행 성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전면부의 대형 그릴은 한층 더 정교한 디테일로 다듬어졌습니다. 세로형 주간 주행등과 full LED 헤드램프가 결합되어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며 고급 SUV다운 위엄을 풍깁니다. 측면부는 굵직한 캐릭터 라인과 크롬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어 럭셔리 감성을 강조합니다. 또한 20인치에서 22인치까지 제공되는 신규 휠 디자인은 세련미를 극대화하며 고급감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후면부는 얇고 넓게 뻗은 tail lamp가 차량의 폭을 더욱 넓어 보이게 하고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든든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2026 팰리세이드는 더욱 고급스러워진 소재와 첨단 편의 사양으로 무장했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 wood trim, 알루미늄 디테일이 어우러져 프리미엄 SUV다운 품격을 제공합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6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현대차는 특히 사용자의 직관적인 조작 경험을 위해 차세대 시코스 기반의 소프트웨어를 탑재했습니다. 이를 통해 OTA 업데이트가 가능해 차량의 기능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2열과 3열 공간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2열에서는 독립식 captain chair 옵션이 제공되며 전동식 reclining과 통풍 및 heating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3열은 성인도 편안히 앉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한 legroom과 headroom을 제공하며 버튼 하나로 접고 펼 수 있는 전동 folding 기능도 지원합니다. 2026 팰리세이드는 powertrain에서도 진화했습니다. 기본적으로 3.5리터 V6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며 약 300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되어 연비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2.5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은 강력한 토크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전륜 구동과 사륜 구동 모두 제공되며 트레일 시스템은 다양한 노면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서스펜션은 새롭게 개선된 전자 제어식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승차감과 코너링 안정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안전 사양은 현대차의 최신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레벨 3 수준의 자율주행 기능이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고속도로 주행 시 거의 완전한 자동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에서도 경쟁 모델을 앞서갑니다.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디지털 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최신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가족 단위 사용자를 위해 다양한 USB-C 포트, 무선 충전 패드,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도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510리터에서 3열 폴딩 시 2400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캠핑, 여행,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SUV라 할 수 있습니다. 소음 차단 성능도 개선되었습니다. 이중 접합 유리와 흡음재가 추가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정숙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가솔린 모델이 약 9.5km/l, 하이브리드 모델은 14km/l 이상을 기록해 효율성 면에서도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가격대는 미국 시장 기준 약 45,000달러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트림은 약 6만 달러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약 5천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기아 텔루라이드, 혼다 파일럿, 토요타 하이랜더, 포드 익스플로러 등이 있으며 팰리세이드는 디자인과 기술 면에서 확실한 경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아 텔루라이드와의 비교는 늘 화제가 되는데 팰리세이드는 좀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첨단 기술로 차별화를 꾀했습니다. 주행 성능은 V6 엔진 특유의 부드러운 가속감과 정숙성이 강점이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견인 능력도 향상되어 최대 2300kg까지 견인할 수 있어 카라반이나 보트 트레일러를 끌기에 충분합니다. 현대차는 2026 팰리세이드를 통해 럭셔리 SUV 시장에서 확실한 입지를 다지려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소비자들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한 점이 눈에 띕니다. 이번 모델에는 인공지능 음성 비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 내 대부분의 기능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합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기능이 추가되어 운전자가 전방도로 상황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OTA 업데이트를 통해 향후 더 많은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며 차량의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기반 차량으로 진화하면서 현대차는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닌 모빌리티 서비스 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실내 조명 시스템도 업그레이드되어 무드 라이팅이 64가지 색상을 제공하며